지구촌 안전연맹에서 오셔서 오늘 특별히 저희들에게 안전에 관한 음, 교육을 해주십니다. 그래서.
예배를 안 드리고 낮에 드리나 보죠? 아이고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저도 교회를 다니는군요. 반갑고요. 아, 예. 어, 혹시 오늘 자동차를 혹시 타고 오신 분 있나요? 맞죠? 그다음에 옆에 파란색은 자전거가 다니는 길. 맞, 맞죠? 네, 자전거가 다니는 길이고요. 밑에는 무슨 길일까요?
서 있어야 돼요.
자, 서 있어야 되죠? 네. 그러면 여기가 지금 여기 그 횡단보도 선이에요. 네. 그럼 이 선을 넘어가야 돼요? 넘어가면 안 돼요? 안 돼요. 절대 가면 안 되죠? 네. 자, 그러면 잠깐 여기서 네. 을 보고 그다음에 왼쪽 차가 오는가를 봐야 되겠죠? 네. 맞아요? 틀려요? 맞아요. 보고 그 다음에 저쪽 건너편에 차가 오는가를 다시 이제 오른쪽 이렇게 봐야 돼요. 자, 하나, 둘, 똑바로 보고 일일구에도 신고도 하고 선생님한테 얼른 얘기해야 돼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혹시 차량 번호를 알 수가 있으면 차량 번호를 빨리 알아놔야 돼요. 내가 사고를 당했으면요. 그 요즘에 그